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초등 최상위 하이레벨 문제들이 선행 개념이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자, 그런데 실제 하이레벨 문제든 혹은 최상위에 있는 문제들을 풀어보면 초등 방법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선행 개념이라고 해봤자 중등 선행 개념에 해당되고요. 주로 내용이 뭐 방정식이라든지 혹은 연립방정식이라든지 뭐 부등식 요 정도에 아마 해당되는 그런 내용들을 이용을 해서 마무리 계산 그런 부분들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 문제들을 보통 선행 개념이 들어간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실제 고민을 해보면 초등학생들이 저러한 선행 개념들을 이용하지 않고도 자기 나름의 초등 방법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제가 최상위의 모든 문제를 검토해보지 않아서 모든 문제를 초등 방법으로 다 풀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지는 못하겠는데요. 꽤 많은 부분들이 초등학생들이 충분히 이해할 만한 방법들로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을 학원에서 가르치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이런 초등 방법으로 풀 수 있는 것들을 충분히 찾아내거나 아이들 지도할 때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어, 일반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울 수가 있겠죠. 이런 방법들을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좀 생각하는 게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래서 학부모님들 수준에서는 이 문제 이거 선행 개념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데 어떻게 지도를 하지? 그냥 이거는 넘어갈까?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최상위를 만든 출판사 디딤돌이죠. 이 디딤돌에서 최상위 문제에 따라 초등 개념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꽤 있습니다. 초등 방법을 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가 꽤 있는데 디딤돌조차도 초등 방법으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중등 방법을 이용해서 풀어놓은 경우가 꽤 있어요. 이 책을 출판한 어, 이 디딤돌 출판사에서 집필진들이 좀 더 고민을 해가지고 문제들을 초등 방법으로 풀 수 있는 그런 어떤 해설을 다 만들어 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출판사에서 어떤 풀이를 얘기를 할 때 초등 방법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은 초등 방법의 풀이들을 꼭 제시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제가 삼 학년 일 학기 최상위에 있는 문제들 두 문제를 한번 예시를 들어줄 건데요. 이 두 문제는 삼 학년 일 학기 최상위 오 단원인가 있는 하이레벨에 있는 문제입니다. 근데 이 두 문제 다 모두 초등 방법으로 충분히 풀이가 가능합니다. 초등 방법으로 충분히 풀이가 가능한데 디딤돌의 해설지를 보면 중등 방법으로 풀어놨습니다. 이 문제를 한번 볼게요. 학교에서 경찰서까지 거리가 칠 킬로미터 사백 미터, 그리고 학교와 경찰서 사이에 버스 정류장을 세우는데 경찰서보다 학교에 이 킬로미터 육백 미터 더 가깝도록 세우려고 한다. 학교에서 버스 정류장 사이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 몇 미터가 되겠습니까? 이런 문제죠.
디딤돌에서 제시하는 해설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디딤돌에서 제시하는 해설지인데요. 학교에서 버스 정류장 사이 거리를 네모라고 하자. 네모라고 하면 이게 중등에서 쓰는 x라는 미지수를 쓰는 거랑 똑같은 방법이잖아요. 그런 다음에 경찰서까지 거리를 네모 더하기 이 킬로미터 육백이라고 하자. 그러면 요것은 이것이니까 이렇게 가는 것이고, 이렇게 해서 네모는 요것이다. 이렇게 풀었죠. 자, 이게 디딤돌의 풀이인데요. 저는 이 풀이가 너무 성의가 없는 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삼 학년 일 학기 최상위에 있는 건데요. 자, 여기를 보면 일단 네모를 쓰면서 미지수를 쓰는 방정식의 형태를 이용을 했고요. 이 과정에서 이 괄호라는 연산을 과연 초등학교 삼 학년 애들이 이해를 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가 여기서 또 이항을 했습니다. 요걸 이항을 해서 빼기로 이렇게 갔죠. 이 부분도 삼 학년 학생들이 이해하기 어렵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간 상태고요. 이거를 이렇게 나눠서 네모는 요것이다 이렇게 풀었습니다. 자, 이런 풀이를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서 이해를 시킬 수는 있긴 한데 학부모님 입장에서 이 풀이를 보면 만만치가 않다는 거죠. 이걸 아이들한테 설명을 하는 게 거의 중학교 때 배우는 이항이라든지 방정식 이런 거를 이용을 하니까요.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초등 방법으로 좀 직관적으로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끔 그렇게 풀이도 가능합니다. 제가 초등 방법으로 한 두 가지 정도로 풀어보겠습니다. 학교에서 경찰서까지 거리가 칠 킬로미터 사백 미터죠. 중간에 버스 정류장을 세우는데 경찰서보다는 학교에 더 가깝도록 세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버스 정류장을 세우는데 경찰서까지 거리보다는 학교까지 거리가 더 가깝도록 세우려고 합니다. 얼마가 더 가깝도록 세우려고 하냐면 이 킬로미터, 육백 미터 더 가깝도록 세우려고 합니다. 이렇게 나온 거죠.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지도를 하냐면 이렇게 지도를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랑 나랑 총 열 개의 빵을 나눠 먹기로 했다. 근데 이 빵은 내 거기 때문에 나는 친구보다 두 개 더 많이 먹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럼 일단 똑같이 나눠 가져라. 다섯 개씩 똑같이 나눠 가져라. 자, 그 다음 나는 친구보다 두 개가 더 많이 먹고 싶으면 두 개의 절반이 한 개니까 이 한 개를 친구가 나한테 주면 된다. 그럼 나는 기존의 다섯 개에다가 하나가 플러스가 됐고 친구는 기존의 다섯 개에서 하나가 빼기가 됐으니까 결국 얘는 네 개가 되고 여섯 개가 돼서 두 개 차이가 남는다. 이런 아이디어를 아이들에게 일단 알려줍니다. 그래서 어떤 차이가 나게끔 나눠 가지려면 똑같이 먼저 나눠 가져라. 똑같이 나눠 가지고 이 단계에서는 이 차이 나는 거에 절반을, 절반을 나눠주는 방식으로 해라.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럼 이 아이디어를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자, 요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라 그러면 아이들이 거의 다 풀어냅니다.
칠 킬로미터 사백 미터라는 것을 미터로 고치면요, 칠천사백 미터죠. 그럼 칠천사백 미터를 똑같이 이 등분을 합니다. 그러면 삼천칠백 미터가 됩니다. 자, 이렇게 이 등분을 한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 킬로미터 육백 미터만큼 더 가까워야 되잖아요. 요건 이천육백 미터죠. 그럼 이거의 절반은 천삼백 미터입니다. 천삼백 미터. 자, 그러면 천삼백 미터만큼 더 얘는 작아져야 되니까 천삼백을 여기서 빼주고요. 얘는 다시 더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값은 얼마가 되냐면 이천사백 미터가 되고요. 그 다음 요 값은 얼마가 되냐면 오천 미터가 되겠죠. 그럼 이 둘의 차이는 정확하게 이천육백 미터의 차이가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얘는 더 갖고 얘는 덜 가졌으니까요. 따라서 결국 학교에서 버스까지의 거리는 얼마가 되면 되냐? 이 킬로미터 사백 미터가 되면 된다. 그럼 버스에서 경찰서까지는 얼마가 되면 되는 거죠? 오 킬로미터가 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풀어주면 초등 방법으로 충분히 풀 수 있는 풀이가 되는 거죠. 똑같이 나눈 다음에 이 차이, 이 차이의 절반을 잘라가지고 하나는 절반을 빼주고 또 하나는 절반을 더하는 방식으로 하면 정확하게 이천육백 미터만큼 차이가 나게끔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거를, 어, 만약에 이런 방법이 아니라도 이렇게도 우리가 풀 수가 있습니다. 자, 학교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거리를 요만큼이라고 한번 해보고요. 경찰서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거리도 요만큼이라고 한번 해보면, 문제는 여기까지는 지금 얘네들이 똑같은데 경찰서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거리가 이 킬로미터 육백 미터만큼 더 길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 긴 부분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긴 부분이 있는 거고요. 요게 이 킬로미터 육백 미터. 이런 식으로 그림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부터, 학교에서부터 여기 버스 정류장까지 거리가 이만큼이라고 했을 때 경찰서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거리는 여기 똑같은 크기에다가 이 킬로미터, 육백 미터만큼 더 길어야 된다. 자, 그런데 전체 거리가 칠 킬로미터 육백 미터가 돼야 되니까 얘네들을 다 더하면 칠 킬로미터 사백 미터가 돼야 된다. 계산을 좀 편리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거를, 어, 미터로 고치면 칠천사백 미터가 돼야 된다. 얘는 이천육백 미터다. 그러면 이제 아이들한테 이 그림을 보고 경찰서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거리가 요만큼이 더 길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면 될까? 이렇게 물어보면 아이들이 그림 자체를 직관적으로 보면 칠천사백에서 여기서 이천육백을 뺄 수가 있는 거죠. 이걸 빼주면 사천팔백 미터가 나오죠. 자, 그럼 이 사천팔백 미터를 여기가 이천사백 미터, 그 다음 여기가 똑같이 이천사백 미터를 가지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학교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거리가 이천사백 미터가 되고요. 버스 정류장에서 경찰서까지 거리는 오천 미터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이용해서 풀어도 학생들이 충분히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이런 풀이가 되겠죠. 하이레벨에 있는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은, 나은, 다은이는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철사를 세 도막으로 나눠 가졌다. 가은이가 가진 철사는 나은이보다 오 센티미터 사 밀리미터만큼 더 길고, 다은이가 가진 철사는 가은이보다 팔 센티미터 이 밀리미터만큼 더 깁니다. 다은이가 가진 철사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이런 문제죠. 자, 이것도 한번 그 최상위의 어떤 답지를 한번 보면요. 역시 이런 식으로 네모를 집어넣어서 네모를 집어넣고 네모의 형태로 해서 이렇게 이제 풀어놓은 거죠. 방정식 같이요. 자, 그래서 얘네들 네모, 네모, 네모는 이렇게 되고 사십이다. 따라서 네모, 네모 이거 이항한 거죠. 이십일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십일이므로 네모는 칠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가지고 각각을 물론 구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구하는 게 깔끔하고 좋지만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이 계산식을 이해하는 게 만만치가 않죠. 그러니까 이제 학부모님들이 어, 이런 문제들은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어, 아이들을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되죠? 이런 말씀을 하시고 힘들어 하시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문제들도 초등 방법으로 풀 수 있는 방법들이 마-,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아까 같이 그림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들은 초등학생들이 직관적으로 잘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전체를 밀리미터로 고쳐볼게요. 그 전체 철사를 사백 밀리미터라고 우리가 놓고요. 그 다음에 아, 나은이가 제일 작죠. 나은이보다는 가은이가 오십사 밀리미터 더 길게 가졌다라는 거고요. 다은이가 가은이보다는 팔십이 밀리미터를 더 길게 가졌다. 이때 다은이가 가진 철사의 길이가 얼마냐? 자, 이것도 아이들한테 그림을 가지고 직관적으로 이해하게끔 충분히 가능합니다. 나은, 그 다음에 가은, 다은이 가진 철사가 얼마인지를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일단 나은이가 가진 철사의 길이를 요 정도 크기라고 한번 해보면 가은이 같은 경우는 나은이랑 똑같이, 다은이도 똑같이 일단은 똑같은 철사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근데 가은이는 나은이보다 오십사만큼 더 기니까 오십사만큼 더 가졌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은이 같은 경우는 가은이랑 똑같은 길이만큼 오십사를 가진 요 상태, 똑같은 상태에서 더 길게 가졌죠. 팔십이 밀리미터만큼 더 길게 가졌다. 자, 이렇게 그림으로 직관적으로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는 겁니다. 근데 철사 전체의 길이는 사백이다. 이 사백을 얘네들이 나눠 갔는데 여기 보이는 그림과 같이 나눠 가졌다. 그렇다면 이 분홍색 안에 들어가는 똑같은 길이는 얼마면 되겠니? 라고 물어보면 아이들이 그림만 보더라도 사백인데 벌써 여기 오십사, 오십사, 팔십이니까요. 오십사, 오십사 더하면 백팔이고 거기다 팔십이를 더해주면 백구십이 되겠죠.
그러면 사백에서 백구십을 아이들이 빼고요. 빼면 이백십이고 이걸 삼으로 나눠주면 여기 들어가는 게 칠십, 칠십, 칠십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 방에 나와버리죠. 그래서 나은이가 가진 건 얼마냐? 나은이는 칠십이다. 가은이는 더하면 백이십사다. 그리고 다은이는 거기다 팔십이를 더하니까요. 이백육 밀리미터만큼 가지면 된다. 자, 이렇게 그림을 이용해서 직관적으로 풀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요. 어, 표를 이용해서 귀납적으로 추론하는 방법인데요. 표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은이, 가은이, 다은이. 자, 그리고 사백이라는 거를 얘네들한테 나눠주는데요. 나눠줄 때는 대충 나눠주면 됩니다. 일단 다은이가 가은이보다는 팔십이만큼은 더 가져야 되니까요. 가령 이제 팔십이만큼 더 갖게 가은이를 한 백이십 정도 준다. 그러면 다은이는 팔십이만큼 더 가져야 되니까 이백이를 가지면 얘네들의 차이가 팔십이만큼 돼 있는 거죠. 그러면 나은이는 얼마를 가지면 되냐? 사백에서 이 둘의 차를 빼면 되는 거죠. 얘네들을 더해주면 얼마가 되냐면 삼백이십이가 되니까요. 사백에서 삼백이십이를 빼면 칠십팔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대충 나눠주고요. 그 다음에 이 차이를 보는 겁니다. 이 차이가 얼마만큼 나냐면 백이십에서 칠십팔을 빼면요. 사십이만큼 차이가 나죠. 그럼 현재 사십이만큼 차이가 나는 거고요. 여기는 팔십이만큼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은이하고 나은이 같은 경우는 가은이하고 나은이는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팔십이라는 요 차이를 만들어 놓은 상태니까 얘네들의 차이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얘만 줄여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줄여주냐? 하나씩 줄여주면서 규칙을 찾으라고 하면 돼요. 아이들한테. 칠십팔에서 여기다도 하나 주고 여기다도 하나 주는 겁니다. 그럼 얘는 백이십일이 되고요. 얘도 하나 받았으니까 이백삼이 되죠. 자, 하나씩 똑같이 받았으니까 이 둘의 차이가 팔십이가 그대로 유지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하나씩 주게 되면 몇 개가 남게 되죠? 나은이는 하나씩 줬으니까 두 개가 사라져서 칠십육이 됩니다. 자, 그럼 이 둘의 차이를 보면 얘는 일로 갈 때 이가 줄었고요. 이만큼 줄었고요. 반대로 얘는 일로 갈 때 일만큼 늘었으니까 얘네 둘의 차이는 아까 이 사십이라는 이 값에서 삼만큼 더 차이가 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삼만큼이 차이가 나게 돼 있어요. 이 둘의 차이가. 자, 그럼 우리는 오십사만큼 차이가 나고 싶은 거잖아요. 사십이에서 더하기 삼만큼 올라가니까 이 차이는 사십오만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여기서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씩 줄 때마다 이 둘의 차이는 삼만큼 늘어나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만약에 두 개씩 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
두 개를 줘버리면 얘는 백이십삼이 되고요. 얘는 두 개를 주면 이백오가 되죠. 얘네들은 똑같이 받았으니까 팔십이라는 차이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개, 여기도 두 개 줬으니까 얘는 네 개가 줄어들죠. 네 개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몇 개가 되냐면 칠십이 개가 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은이하고 가은이의 차이는 두 개씩 줬기 때문에 아까 하나씩 줄 때는 삼만큼 차이가 났다면 두 개씩 주니까 육만큼 더 차이가 나서 사십오라는 이 차이가 육만큼이 늘어나서 오십일만큼의 차이가 됩니다. 그럼 우리는 오십사라는 차이를 만들고 싶었으니까요. 어, 하나씩만 더 나눠주면 되겠죠. 얘는 칠십 개로 하고 여기 하나 더 주고요. 얘도 하나 더 줘버리면 어, 이 둘의 차이는 당연히 오십사만큼 나게 되겠죠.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한 답이 나오겠죠. 나은이는 철사를 요만큼 가지면 되고 가은이는 요만큼 가지면 되고 다은이는 요만큼 가지면 되겠죠. 제가 한 초등 방법으로 한 두 가지 방법으로 이 하이레벨에 있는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조금 오랫동안 기다려주면 아, 이거 꼭 선행 방법으로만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해설지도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거 우리 아이 못 풀겠네, 이 문제 못 풀겠다, 넘어가야겠다가 아니라 아이들한테 시간을 주면 아이들이 좀 나름의 방법으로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삼 다시 일 최상위에 있는 하이레벨 두 문제를 보통 어머님들이 댓글로 많이 질문하시는 거, 어, 이거 선행 개념 아닌가요? 선행 방법으로 풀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럼 이거 그냥 넘어갈까요? 라고 한 문제를 제가 초등 방법으로 한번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풀어봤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방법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한번 풀어봐라, 너가 풀 수 있는 방법으로 풀어봐라 그러면 아이들이 또 이렇게 선행을 안 배웠어도 자기가 배운 교육과정의 내용만 가지고 고민을 하면서 무궁무진한 방법으로 아이들이 또 풀어냅니다. 그래서 어, 선행 방법으로 꼭 풀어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좀 더 고민하면 초등 방법으로 풀 방법도 있다라는 거죠. 초등 방법으로 풀면 난이도가 꽤 높은 거죠. 저런 것들을 상상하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리든가 아니면 아까 같이 귀납적으로 추론해서 하나씩 해보던가 이렇게 찾아야 되니까 난이도가 높은 겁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어 중학교 때 뭐 방정식이나 그런 방법으로 이용하면 난이도가 급하락하죠. 굉장히 쉬운 거죠. 그냥 굉장히 쉬운 일 차 방정식 수준이죠. 그러면 이런 문제를 중학교 방법으로 풀게 되면 의미가 별로 없다라는 겁니다. 아이들이 특별히 수학 실력이 늘지도 않고 추론 능력, 문제 해결 능력, 수학적 사고력 이런 게 하나도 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초등 방법으로 아이들이 풀어나갈 수 있게끔 유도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고삼이 돼서 수능 때 보는 킬러 문제 있잖아요. 킬러 문제. 이 킬러 문제 같은 경우가 똑같은 거예요. 이런 최상위 하이레벨 문제를 아이들이 초등에서 배웠던 방법만 가지고 해결할 때 겪는 그 어려움과 고삼이 돼서 수능 킬러 문제를 고등학교 개념만 가지고 풀려고 할 때 겪는 그 어려움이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초등학교 때 초등 방법으로 풀어나가는 연습, 그리고 깊은 생각, 오랫동안 해보는 것, 이것저것 해봐서 찾아보는 것, 이런 것들이 연습이 돼야 아이들이 문제 해결 능력이 늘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최상위 문제들을 풀 때 일부 문제들은 선행 방법으로만 풀리는 문제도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문제들은 아이들이 또 생각해서 오랫동안 해봐라 그러면 나름 초등학교의 방식으로도 풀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